이렇게 해야 이제 턴도 잘 잡히고 로밍도 더 빠르게 갈 수 있고 상대 입장에서 어 뭐야 얘 벌써 여기 왔지? 약간 이런 생각 들게 할 수 있거든요. 이런 걸 잘 알아야 서포 잘할 수 있어. 오늘은 렐 할 거고요. 딱히 뭐 원딜 안 맞는 친구는 없긴 한데 카운터는 약간 브라움은 솔직히 좀 요즘은 할만하고 그나마 뭐 뽀삐 정도? 뽀삐가 조금 빡세긴 합니다. 그래서 할 거면은 렐 할 거면 뽀삐 밴해주는 게 좋고, 원딜이 약간 뭐 미포나 약간 바루스 이런 것처럼 좀 궁연계? 원래 진처럼 뭔가 연계되는 챔피언 있으면은 좋기는 해요. 뭐 그런 거 아니어도 뭐 트타처럼 한방 싸움 좋은 친구랑 해도 되고 좀 무난하게 뽑을 만한 것 같아요. 렐은 진짜 약간 언제 어디서나 뽑기 좋아가지고 다룰 수 있으면은 되게 좋은 픽이긴 해요. 체급 자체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상대가 뼈방패 빼기 쉬우면은 재생의 바람 들고, 만약에 상대가 원딜이 약간 십일 이런 거면은 뼈방패 들, 상대가 탱 부셔도 뼈방패 들면은 그 뼈방패가 쉽게 빠져가지고 잘 안 들거든요. 그런 거 아니면은 상대가 탱커 서포트 때 뼈방패 들고, 만약에 좀 빠지기 쉽다면 그냥 재생의 바람 들어도 됩니다. 아, 가볼게요.
목숨을 바쳐 싸우는 거야.
근데 이게 이런 판 있다 보면은 상대가 bottom이 십일을 유미여가지고 뭔가 약해 보이긴 하는데 유미가 원래 잡기가 좀 힘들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온 것을
스펠도 힐탈진 막 저렇게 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런 판이 약간 내가 움직임적으로 승부를 봐야 되는 판이긴 해요.
놈들은 한 명이 내게 한 말인데?
이게 일 렙에 한번 쇼부를 볼 수 있으면은 봐도 나쁘진 않아요. 루시안이 뭘 찍었냐에 따라 또 다르긴 한데 일 렙에 그냥 더블 바꿔 싸워도 여진이랑 보호막 강타여가지고 이길만 하거든요.
사람을 믿으려
왜 너 어디 갔어? Q 빠졌죠? 그리고 이 앞부시까지 먹어 그냥. 그냥 박아. 맞아, 지워주고. 이러면 이제 우리가 이 앞부시 먹을 수 있거든. 이러면 이제 주도권 우리 거고.
친구 같은 건
Q 피해주고. 그래서 그냥 이러고 압박만 줘도 상대 못 나와요.
별것도 아닌 주제.
오케이, 여기까지. 이러면은 bottom 주도권을 일단 있고, 어차피 근데 이게 라인을 밀어도 딱히 뭐 압박은 할 수가 없어가지고
숨어보시지.
더블유 Q 정도만 써주고 딜교 정도 해주고. 어, 이건 살짝 갈 뻔했네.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바다 발령되었다.
박아주고 더블유 같이 맞춰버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잡은 것 같은데?
뭐지 이 사람들? 이게 일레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죽이기가, 그러니까 쟤네가 살이면 죽이기가 어려운 거지.
시작할까?
아, 이러면 앞으로 질러야겠다. 앞으로 지를게요. 안녕하세요. 어우, 처형입니다. 하하하하하. 근데 이러고 상대가 유미니까 좀 많이 돌아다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신속신 갈게요. 초반에 교전 안 지긴 해요. 이게 스펠 차이가 나긴 하지만 싸우면 우리가 루시안을 안 져가지고.
생만 뛰어난 능력을 낳는다.
이러면 내가 이 킬 먹어서 신속신 바로 뽑아줘야겠다. bottom 보면은 이런 게 제일 중요해. bottom 딱 봤을 때 라인 당겨지잖아. 그래서 이게 이번 턴에 내가 털이 남는 거거든. 근데 이때 한번 미드 라인 괜찮으면 가줬어도 됐는데 우리 제드가 지금 집 가잖아요. 이러면 그냥 bottom 가주는 거지. 근데 여기에 트런들이 있으니까 한번 빠져주고.
신뢰는
근데 이건 내가 막아주진 못하거든? 그냥 bottom 가야 되긴 해. <clears throat> 파군사안이 세 개 돌고 있으면 웬만하면 안 돼가지고 파군사 세 개 안 돌게 터트려주고 이렇게 와드리고.
내 앞길을 막으면 처참한 죽음뿐이지. 이거나 먹어합니다.
자, 이건 기둥 빠졌으니까 더블유 흘리기만 하면 되거든? 이게 일부러 깊게 하진 않은 거예요. 이게 상대가 트런들이 아래쪽이었으니까 굳이 막 딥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뼈는 부서지고 사람들은 거짓말을
어, 왜 또 그런 짓을 할까? 그러지 마요.
언제나 한결같지.
자, 이거 삼거리 와드 지워서 갱압박 받게 해주고. 점화가 있어야 좀 할만해서
제대로 싸워볼까? 뒤로 만들었지. 그래, 없어?
간다고 핑 찍고 이러고 그냥 집 찍어요. 상대가 아마 집 찍었을 가능성이 커가지고 피 없으니까 더 해봤자 의미 없어서 집 가서 포션이랑 핑와 찍고, 이렇게 피 없을 때 라인 받고 좀 집 과감하게 찍어주면 좋아요. 이게 아, 이 피를 그냥 계속 해야지 하면은 라인도 계속 손해보거든.
철마술이라고 해. 동족으로 보는 마법이지.
그래서 라인 조금, 조금 손해보더라도 집 찍어주는 게 훨씬 이득이라. 이러면 상대 bottom이 집을 간단 말이야. 근데 이번 웨이브가 용을 먹고 있긴 한데 이게 어차피 내가 미드를 가도 곧 육이라 미드가 또 따진 못하고 이번 라인 같이 민 다음에 유신이랑 같이 들어가는 느낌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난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우지. 그냥 싸울 거야.
다음 라인까지 밀고 약간 위로 움직여줄 생각으로. 미드를 갈만한 라인이었으면 내가 갔는데 갈만한 라인이 아니어가지고 계속 맵 체크, 계속 이렇게 맵 눌러가지고 체크해서 내가 갈만한 라인인지 내가 턴 남을 때 가도 되는지 이런 거 한번 보면 좋고, 이런 것도 한번 각 보면 좋아요.
누구도 마음에 절대
광적 쓰고 큐더블유 하고 저하 바로 붙여요. 이거 다 계속 때려야 돼요. 잡았다 이거. 이 평타를 계속 때려야 되는 이유가 얘가 평타를 때리면 상대 방마저를 내가 흡수해 오거든요. 상대 방마저를 깎으면서 내 방마저는 오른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때려 평타 계속 때려주는 게 좋고, 이거 채굴을 얘가 알아서 하라고 난 집을 찍어. 이렇게 부시에서 마공점으로 눌러주는 거 중요하고, 마공점 쓰고 이로 이동속도 올리고 큐더블유. 그리고 라인 방금도 이제 중요했던 게 루시안이 어차피 혼자 밀 수 있는 라인이니까 내가 먼저 집을 찍었죠.
자신들이 영웅이라는 착각에 빠져있지.
이러고 내가 이제 위에 턴 써주면은 내가 턴 훨씬 빠르니까 이제, 상, 이제 상대가 정신 못 차리는 거지.
이러고 한번 이게 한 번쯤은 저 지금 나 bottom가 어차피 이게 라인 얘가 이제 밀고 있어서 십일호가 의미가 없거든. 그래서 제도 오는 타이밍에 한번 카사린이, 카사린이 궁 좀 안일하게 뺐을 때 한번 봐줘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좀 안일하게 뺄 수는 있거든. bottom 라인도 괜찮아서 루시안 아니 이제 집 갔다 오고 있어서. 근데 만약에 안 오면은 그냥 뭐 핑크 정도만 여기 하나 써주고
갑옷이 날 지켜줄 창에 맡기는 거야.
Q만 찔러주고 뺍시다. 이러면 그냥 피만 갈아주고, 이거 여기서 이 라인을 같이 빠르게 민 다음에 라인 같이 그냥 빨리 푸시해주고 이러고 뺀 다음에 이런 미드 편하게 한번 해주고 이 상태로 이제 bottom ward 하나 박아주고 일단. 근데 이게 리신이 원래 밑동선이었으면 내가 왜 그러지? 잠깐만 이거 봐줘야겠다. bottom 어차피 유미라 압박 안 되거든.
친구들의 마법을 빼앗아 내 안에 집어넣어.
근데 살았고. 근데 이러면 이제 bottom 가, 그대로 bottom 가면 되거든. 어, 예, 무슨 일일까 그게? 이걸 리신한테 E를 준 다음에 유미 오는 타이밍에 Q 써가지고 유미 끊어주고 개꿀. 이러면 이제 십일호 점멸도 뺐고, 그러니까 유미 날라오는 타이밍 일부러 십일호한테 같이 맞추려고 쓴 거예요. 이러고 이제 다음 라인이 대포 라인 아니어가지고 어차피 루시안이 혼자 밀 수 있지만 루시안이 집을 찍죠? 이 라인 다음 라인 어차피 이게 내가 여기 서 있어봤자 루시안 집 가니까 의미 없고. 이러면 이제 그대로 이제 우리는 내가 위에 올려가지고 유충 가면 되는 거야. 상대 입장에서는 렐이 아직 뒤에 있을까봐 십일호가 못 밀거든.
죗값을 치를
십일호도 상태가 안 좋아서.
검은 장미단.
나는 이제 알고 보니까 위에 있는 거지. 근데 여기서 이 핑크 박은 거를 기반으로 해서 살짝 돌아가지고 top을 가줘도 나쁘지는 않다. 왜냐면 나 점화가 붙어있기 때문에 렐이 또 여진도 들어가도 딜도 세거든. 그래서 리신한테 E 한번 써주면서 이동수도 올려줘가지고 쭉 가주는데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강한 심장.
점화까지 못 쳐주고 더블 맞춰주고 이러면 잡았죠. 그래서 궁 써가지고 최대한 땅, 최대한 당겨줄라 하고 간 다음에 이제 더블 쓰고 Q 쓰고 평타. 여기서 한번 더 갈게요. 이거 막으려고 하면 그냥 보면 돼. 안 막으면 어쩔 수 없고. 여기까지 해. 이러면 이제 이득이야. 여기까지 하고 이제 나는 여기서 턴 더 쓰는 것보다 집 찍고 붙어주는 게 좋아요. 아, 만약에 bottom 손해도 없고 이득은 이득 볼 대로 봤잖아. 템 사주고 핑크 하나 사주고 솔로리 나오기 전까지는 핑크 하나 정도만 사주는 게 좋아요. 일 코어 전까지는.
아,
이러고 bottom이 또 루시안이 또 이상하게 하긴 하네 갑자기. 근데 이러면 상대 입장에서는 루시안 개피로 만들어서 압박을 더 주려고 할 거란 말이야. 이 다음 라인까지 푸시를 하려고 할 건데
숨어보시지.
야야야 뭐해. 이거는 그냥 대충만 해주고 약간 대충만 이렇게 박아주는 느낌.
물러서실까?
대충 막아주기만 해요. 루시안이 피가 너무 많이 갈려서. 제가 피 안 갈렸으면 잡은 건데 루시안이 너무 혼자 깝치다가 피가 너무 많이 갈렸죠. 근데 이러면 다음 라인도 상대가 우리 집 가가지고 라인 밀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거, 나 이 와드를 지우면서 얘가 이 라인을 빡세게 밀면은 이 라인을 프리징을 해서 집 못 가게 말 거야. 얘는 이제 이 라인 밀고 집 가고 싶어 할 거거든. 난 이걸 빨리 질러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앞으로 나올 거란 말이야. 어, 이 라인 풀려고 앞으로 나오거든.
죽지 마.
안 나오면 나 그냥 집 끊으러 가면 돼요.
녹서스가 꺾일 때까지.
집을 어디서 갔을까? 뭐 집을 좀 깔끔하게 갔네요. 근데 이러면 집을 찍은 거잖아? 이러면 이제 우리는 이 라인을 빨리 밀어서 상대가 집 간 걸 라인 손해보게 하려고 했는데 십일호가 집 간척하고 또 안 갔네요. 이러면 천천히.
건드리기만
이러면 이제 우리 용치고 있어가지고 거의 싸움 해주는 것보다 라인 밀고 용쪽 붙어줄 거고요. 포션 하나 먹어주고 열매 먹고, 십일호가 한 번 더 하려고 하면 볼 건데 더 안 하려고 하면 라인 밀 거예요.
용서하라고?
루시안 보고 라인 밀라 하고 여기까지 가서 여기다 와드 하나 해줘요. 뒤에 땅굴 파면서 누구 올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러면은 상대가 집 간 게 확정이거든? 그러니까 상대는 이제 이 한 웨이브 손해 보면서 집을 가야 돼. 이 이유가 뭐야? 내가 아까 집 끊으려고 막 방금 발악을 했잖아, 프리징 하면서. 그러니까 상대가 집이 끊겨가지고 집 타임 억지로 잡다가 그냥 한 웨이브 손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미니언적으로 우리가 이득인 거고, 항상 라인 복귀할 때 있으면서 가지고 이제 여기서 항상 상대 bottom이 지금 오긴 하는데 내가 지금 점화 있는 타이밍이고 지금 top이랑 미드를 가봤자 이게 딱히 각이 안 나오거든요.
검은 장미단이 내게 한 만행들? 녹서스도 다 알아.
이러면은 이때는 그냥 어차피 bottom 가면은 되니까 할 게 없잖아. 그러니까 bottom을 가가지고 죽여줄 건데, 여기서 핵심은 내 위치를 최대한 숨기면서 가주는 거예요. 최대한 이제 루시안이 혼자 있다는 걸 착각하게 만드는 거지.
도저히 막을 수
상대 입장에서는 루시안이 아까부터 계속 혼자 있었어가지고 또 혼자일 거라 생각을 하고 막 죽이려고 올 수도 있거든. 그래서 일부러 계속 뭐 숨겨주면서 갈 거고, 어, 뒤태 탈 수도 있어가지고 항상 렌즈 돌리면서 일자부시 먹어주고, 어, 집을 갔다 왔네 이 사람이. 이러면 이제 내 위치를 계속 안 보여주고 막 여기다가 아마 Q를 쓸 거거든. 그러니까 한번 그 심리 이용해서 이 두 번째 부시에 있어줄게요. 루시안은 걸려도 되는데 나는 걸리면 안 돼요. Q풀 W 할 생각 볼게요. 이런 반응 못하거든. 그럼 잡았고. 그렇지. 야야야, 뭐, 뭐 할까 우리 형? 어, 궁은 딱 유미가 내렸으면 하려고 했는데 유미가 안 내리네 끝까지. 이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Q풀 해가지고 상대가 쉴드 반응 못하게 이렇게 하고, 우리가 삼 유충인데 내가 지금은 집을 먼저 안 찍어도 돼. 집을 찍어봤자 딱히 할 게 없거든. top도 버티고 있어가지고. 어, 아니다. top, 아, top이 텔이 있어가지고 굳이 안 가져도 돼서 타워 조금 때려줄게요. 그리고 이 판 천상행위 가봤자 어차피 금방 달아가지고 천상행위가 금방 빠지거든요. 유미 Q 때문에. 십일호 W도 있고. 그래서 이, 이런 판은 피해 노래 가면 좋고, 이제 여기서 이제 이 라인이랑 이 타워는 루시안이 지금 혼자 밀 수 있지. 이러면 나 집을 찍고 이제 top이 지금 위험하잖아.
top, top턴 잡으라고 이제 top을 가져올 거예요. 시간 때문에 강압 하나 가지고 이러고 이제 top 간다는 마인드. 피해 노래 해가지고 데미지 잘 나오거든. 어차피 용도 나오려면 멀었고 상대가 이제 만약 갈 때 올 때가 top밖에 없어가지고 약간 여기서 뒤에서 야 그라가스 쪽에 누구 붙는 거 한번 봐주는 느낌으로 리신 보고 부르는 거예요. 다이브 하자고. 리신, 리신 오면은 다이브 하면 돼요. 리신 맞죠? 여기서 이제 쉴드를 미리 뺏겨놔. 더블유 궁 써가지고 잡았죠. 쉴드 뺏기고 더블유 이러고 이제 카사딘까지 보는 거야. 솔랄이 있어가지고 잘 써줄 생각. 여기까지 하고 이 라인 얘가 잘 밀 수 있게 같이 밀어줘. 얘가 킬각 볼 수도 있거든. 피가 별로 없어서. 내가 잡을 것 같은데. 야, 야 뭐야, 몇 소리네? 그러니까 이런 약간 좀 빨리 끝나긴 했는데 이게 초반에 이게 중요해요. 약간 뭔가 내가 굳이 안 해줘도 될 때 집 잡고 턴 잡아주고 시야 써주고 이런 걸 진짜 잘해야 돼요. 뭔가 쓸데없이 bottom 있는 시간을 좀 줄이는 게 좀 중요하긴 해요. 이렇게 해야 이제 턴도 잘 잡히고 로밍도 더 빠르게 갈 수 있고 상대 입장에서 어 뭐야 얘 벌써 여기 왔지? 약간 이런 생각 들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내가 이제 남는 턴에 어디를 갈 수 있다 이런 걸 잘 알아야 서포 잘할 수 있어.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